아저씨! 아, 아저씨! 아저씨 표정이 너무 부담스러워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출근길입니다. 영 번 출구, 팔 번 출구를 찾아서 갔는데 영 번이 됐어요. 보자. 가이드. Don't overlook any anomalies. If you find. 이거 뭐라 읽어야 되는 거야? 매니저! 매니저 번역해줘요. 첫 번째. 어, 일 번 출구 됐다. 오케이. 좋아요. 이상현상 없어요, 지금은. 어, 뭐야? 뭐야, 아저씨! 아저씨! 아저씨 너무 빨라요. 잠깐만요. 아저씨. <laughs> 어? 어, 아저씨, 잠깐만. 얼굴 왜 그래요? 잠깐만. 아저씨. 자꾸 아저씨가 이상한 짓을 하네요. 아저씨, 이번엔 괜찮죠? 아, 나 돌겠네, 정말. <laughs> 아니, 저기요. 이상현상을 지금 뭐 계속 보여주고 있어. 뭐야? 아저씨, 이번엔 괜찮죠? 아저씨, 이번에는 별 문제 없어. 오케이. 가자. 안 돼! 빵번 출구로 돌아왔어. 문고리, 아. 아, 문고리 같은 걸 내가 못 봤구나. 아, 오 번까지 갔는데. 자, 이제 문이랑 그림이랑 이런 거 다 살펴보면서 갑시다. 무언가 달라져 있을 수 있어. 아, 이 이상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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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? 어라라? 얼레, 얼레, 얼레? 어레? 얼리? 올랄라? 무서워요? 아까 다른 시청자는 이거 공겜 아니라 그러던데? 이게 공겜이에요? 그러던데? 어! 뭡니까 당신들? <laughs> 경호원 저기 왜 있어? 아, 그림은 안 변하나 이거? 그림에서 이상현상이 발견된 적은 없는 것 같은데. 잠만.
응, 아니야.
얘 원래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? 아니지 않아? 도, 돌아갑시다. 와, 그림이 바뀌는구나. 그래, 이런 표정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막 소름 돋게 돼 있었다고. 이제 끝인가? 어?
응, 아니, 아니야.
다 왔는데! 아, 오이! 뭐야 이거. 아, 컨텐츠 다 끝내고 이상현상들 찾아보기 할라 했는데. 아저씨 키가 너무 커진 것 같은데요? 아저씨! 아저씨 잠깐만요. 왜 이렇게 키가 크셨어요? 아저씨 그 비법 좀요. 아유, 어떻게 하면 그새 키가 그렇게 커서 오신 거죠? 이야, 이거 봐봐. 이야, 복사 붙여넣기야? 광고 하나가 전세냈네? 어, 무조건 여기서 메이크업 받아야겠다. 아, 안 받으면은 큰일 나겠네. 이거 뭐냐?
뭐냐 너? 나 봐. 야, 눈 피하지 말고. 너 뭐야? 좋아, 한 번만 더. 한 번만 더 통과하면은 나갈 수 있어. 어? 잠깐만. 여기 문 하나 원래 더 있지 않아? 돌아가자. 음, 문 하나가 없어요. 어, 나이스. 와, 이거 직진했으면은 다시 빵이잖아. 와, 큰일 날 뻔했네요. 마지막 한 번. 마지막 한 번 제발. 음, 꼼꼼하게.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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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제발. 어?
아니야.
뭐가 문제였던 거지? 아저씨, 아, 아저씨, 아저씨 표정이 너무 부담스러워요. 아저씨, 건치네. 아, 왜 그렇게 부담스럽게 웃어요? 어? 뭐야? 아, 알겠다. 우리 근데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.
뭔 개소리야!
저거 속아가지고 올라가면은 이제 빵번 출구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우리 올라가 보자. 이거 재밌겠다. 나 올라가 보고 싶어. 이제 죽어서 리셋되나? 바퀴다! 예!
태초마을이야.
이거 십오 분 만에 클리어하는 사람도 있던데 난 그 십오 분 만에 클리어하는 사람이 내가 될 줄 알았어요. 아까 한 오 번까지 무사히 갔었거든. 너 누구야? 누구야 당신? 아저씨 포즈가 좀 이상한데요? 아저씨 왜, 왜 그렇게 부담스럽게 쳐다보시죠? 아, 아저씨 휴대폰을 켰으면 휴대폰을 보셔야죠. 자. 오이! 오이! 문 열어주세요. 아, 평생 저기서 살라 그래. 야, 저거는 좀 섬뜩하다, 야. 저 그림은 좀 가까이 가서 보고 싶지 않은 그림이네요. 어어, 깜짝 놀랐네. 둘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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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 뭐야, 너. 한 발짝만 늦게 왔으면 나 못 볼 뻔했네? <laughs> 야, 씨. 바닥이 매끄럽다고? 별 차이를 모르겠는데? 사실 이 캐릭터가 취해서 환각을 보는 게 아닐까요? 그런 걸지도. 어, 뭐야? 어? 들어가! 야! 으아! <laughs> 사망. 태초마을. 바닥? 아니, 바닥 차이 모르겠는데. 나 바닥만 보고 계속 뛰어볼게요. 대체 뭔 차이가 있는 건지?
아, 나 도저히 모르겠어. 아까부터 바닥 다르다 그러는데 일단 문 열린 거 봤으니까 돌아가야겠다. <laughs> 어, 이 번 됐어. 아니, 바닥. 어, 귀신 봤으니까 돌아가야겠다. <laughs> 이러고 삼 번으로 오네. <laughs> 바닥이 기울어졌다고? 근데 기울어졌다는 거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? 저 이상한 마네킹 같은 귀신이 있으니까 또 돌아가야겠다. 야, 이러고 오 번 출구 왔는데? 어? 육 번인데? 아니 진짜 나 바닥, 바닥 차이를 도저히 모르겠어요. 어! <laughs> 돌아가. 어? 칠 번인데? 돌아가. 어? 어라? 어라? 어? 어라라? 어? 어, 어라? 클리어. 아니 뭔 주작이야. 이거를 어떻게 주작을 쳐요. <laughs> 에? 이상현상 전부 찾았다고 내가? 이거 스런 고수지 아니야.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